안녕하세요. 달리는 이곳은 대전 유성구 봉명동입니다. 앞에 보이는 다가구주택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유성온천역 도보 사 분 거리로 자취 수요가 굉장히 많은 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향이 유성온천역 방향이고요. 반대편은 상대동 방향이 되겠습니다. 원룸촌 치고 전면 도로도 팔 미터 도로라 굉장히 넓은 편이고요. 팔 미터가 넘는 것 같기도 해요. 한 십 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건물 전면도 넓습니다. 임대 구성도 좋고요. 현재도 만실이지만 몇 년째 공실이 없다고 하시네요. 주차도 공간이 좁지가 않아요. 일곱 대가 가능한데 상가가 있는 걸 감안했을 때 꽤나 많이 가능한 수치고 실제적으로는 그 이상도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건물 옆쪽에 도로가 있는데 엄연히 얘기하면 뒤편 건물 도로긴 하지만 거의 뭐 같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도 추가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건물 주변으로도 주차가 흰선 지역이라 가능하고요. 옥상은 방수를 했습니다. 유성온천역 주변은 갈마동과 더불어서 자취 수요가 굉장히 많은 지역이고요. 땅값 같은 경우에는 갈마동이 아니라 둔산동보다도 비싼 지역이 유성온천역 부근이 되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두 개의 높은 아파트 밑으로 유성온천역이 있습니다. 그럼 건물 빠른 속도로 내려가 볼게요. 공실이 없어서 내부는 못 보여드리고요. 복도 같은 경우에는 넓게 잘 빠졌습니다. 그럼 오늘 보신 다가구주택 정보 소개해드릴게요. 대전 유성구 봉명동 오백오십오 다시 십오 번지고요. 유성온천역 사 분 거리입니다. 대지 면적은 구십이 점 육 평, 용도지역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요. 주차는 일곱 대 가능하고요. 건물 연면적은 백구십일 점 오 평, 사용 승인은 이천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에 받은 지상 사 층의 주택입니다. 상가 두 개, 원룸 여덟 개, 투룸 일곱 개, 주인세대 한 개로 구성되어 있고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매매 금액은 십육억, 대출은 없으나 매매 금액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가능하고요. 실투자금 십오억 이천구백만 원 투자했을 때 이자 제한 순월세가 칠백이십육만 원이 나오는 수익률 오 점 칠 퍼센트의 다가구 주택입니다. 주인 세대를 현재 거주 중이어서 주인 세대를 임대를 주게 되면 더 높은 수익률이 예상되니 이 점 참고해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부디 있을 때 잡으세요. 그럼 전 손님들 연락을 기다릴게요.